미국 금융서비스 기업인 NCR이 2014년 출범한 비트코인 ATM 사업자 리버티X 인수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인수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매매에 관련된 서비스 제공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것으로 업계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NCR은 전 세계에서 100만 대의 ATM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NCR의 최고 기술 책임자는 일반 고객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은행 등 금융기관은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국가 간 송금 수행 능력, 디지털 및 현실 간 디지털 통화 결제 수용 능력 등을 완벽한 디지털 통화 솔루션을 필요한다고 말했는데요. 리버티X가 제공하고 있는 비트코인 ATM, 키오스크, POS 솔루션은 이미 미국 전역의 수백 개의 편의점과 약국, 그리고 슈퍼마켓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NCR은 리버티X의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은행, 그리고 소매업체, 레스토랑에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